김종혁 씨가 뭔가를 찾았나 봅니다. 어. 김종혁이 찾은 벌레. 일단 먹어 본다. 먹었어. 호기심이 많을 나이지요. 먹었어? 어, 살았는데. 여기? 어디 어디 어디가? 어디, 어디 숨길려고 또? 정령아 얼굴 좀 보여줘. 그렇지 구독자를 위해서 얼굴 좀 보여줘야지. 어디서 볼래? 죽었어 살았어. 없는데? 어이 다탈다 살아남았다. 어 다리 밑에. 다리 밑에 살았습니다.